저번 주에 오셨던 분이 일주일 만에 또 오셨습니다. 우리 집에서 일박을 하시고 오늘은 장모님께 드린다고 하네요.
음, 삼 참 좋네. 아유, 참 멋지게 생겼.
어, 장, 음, 장모님이 간암이라 하셨지. 음. 아유, 잡수고 좋아지셔야 될 텐데. 이야, 참 좋은 거 캤네 또. 어디 가서 잘 키우시네. 너무 멋지네. 이거 뭐 갖다 드린다나 택배 보낸다나 모르겠네. 가져가시면 좀 멋집니다. 참 잡수고 건강하시면은 좋아지시면 다 또 자꾸 보내, 보내드린다고 하십니다. 건강하세요.